진짜 진심으로다가 진짜 뭐 그럴 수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마지막 날이니까 뭐 안 들려도 들리는 척. 근데 진짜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오늘은. 진짜 약간 너무 좋은데요? 혹시 여러분만 불러볼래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만 한번 불러볼래요?
가사, 가사, 가사.
뭐 부르고 싶어요?
별빛이 피면.
아, 지금 다들 자신 있는 곡이 다르겠다. 별빛이 피면 우리 또 준서에게 한번 별빛이 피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별빛이 피면 그대 손잡고 끝없이 날아요
그대 손잡고 끝없이 날아요 플라이 하이. 노란 달빛에 젖은
노란 달빛에 젖은 새벽의 시간들을 오래 기억할게요.
오! 좋은데요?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래.
드디어.